여러분들 혹시 주위 친구들이나 가족들한테 편입한다고 말해보신 적 있나요? 그럼 반응은 어떤가요? 편입 얼마나 어려운지 아냐? 네가 할 수 있겠냐? 부터 시작해서 빨리 취업하는 게 낫다, 요즘은 학벌이 중요하지 않다 등등 부정적인 얘기도 진짜 많이 들으실 거예요. 네, 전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에 흔들리실 분이라면 솔직히 편입 안 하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갈팡질팡하면서 고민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편입을 안 하는 게 인생 전체로 보면 백 배 더 나은 선택이에요. 안녕하세요, 인생편입입니다. 제 채널 이름이 인생편입이고 편입 관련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인데 편입을 하지 말라니 참 아이러니하죠. 오늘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편입은 정말 어렵고 요즘 세상에 학벌이 그렇게 중요한 것도 아닙니다만, 그럼에도 편입을 해야만 하는 이유가 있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제대로 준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준비하라는 걸까요? 한번 끝까지 들어보세요. 일단 편입은 수능과 전혀 다른 시험이에요. 하는 사람이 적어서 정보가 진짜 부족하고 그래서 훨씬 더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경쟁률이 진짜 미친 시험입니다. 학과마다 백 대 일이 넘어가는 것도 허다하고요. 기본으로 이십, 삼십 대 일의 경쟁률이 나옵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든 편입을 굳이 시작한다면 주변 시선이 안 좋아지는 것도 시간 문제고요. 편입이 이렇게 단점이 많은 대입제도이지만 난 반드시 편입을 해야 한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다, 간절하다 싶은 분들은 준비하셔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제대로 하세요. 실패하면 또 한 번 나락으로 가는 겁니다. 우선 정보력이 굉장히 중요하니 꼼꼼히 알아보셔야 하고요. 더 이상 미성년자가 아니니 수동적이 아닌 능동적으로 서치하고 공부하세요. 필요한 정보들은 유튜브에 얼마든지 많이 있고 잘 하다 보면 크게 돈 들이지 않고서도 편입 준비가 가능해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정보 딱 세 가지만 바로 말씀드릴게요. 첫째, 인서울 인문계열 일반 편입은 진짜 어려워요. 무조건 학사 편입하세요. 학점은행제 비용 든다고 장사꾼이라 욕하셔도 어쩔 수 없어요. 돈 없으시면 그냥 과목당 일만 원씩 하는 데도 있으니까 알아서 학점은행제 공부하고 설계하고 플랜 짜서 학사 편입하세요. 그게 무조건 답입니다. 만약 유학생이시거나 영어가 한국말보다 편하시다면 그럼 일반 편입하셔도 괜찮습니다. 자연계열 편입은 진짜 쉬워요. 수능 수학이랑 다르게 훨씬 더 쉽고 누구나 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절대 겁먹지 마세요. 대신 공부 방법은 수능이랑 확실하게 다르니까 그 부분만 정확하게 인지하고 시작하셔야 합니다. 셋째, 자기에게 맞는 편입 전형이 있어요. 무조건 영어, 수학만 할 게 아니라 서울이 아니라 지거국 노리는 사람들은 토익 준비를 해야 되고요. 생물이나 화학, 물리 같은 탐구 한 과목만 준비해서 인서울 갈 수도 있어요. 즉 자신한테 강점이 있는 과목들을 집중적으로 투자하는 게 가성비가 좋습니다. 네, 앞으로 이런 내용들을 인생편입 채널에 꾸준히 올릴 예정이에요. 자료조사할 시간 없는 분들은 구독 눌러 놓으시고 언제든지 제가 무료 상담 도와드리니까 상담 신청해 놓으세요. 더보기란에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주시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